예.
오늘 말씀은 순종의 축복입니다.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입니다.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입니다. 시작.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. 아멘. 오늘 말씀은 순종의 축복입니다.
아멘.
네. 순종하는 것은 더 큰 것을 예, 주기 위한 네, 하나님께서는 순종을 요구하십니다. 순종의 결과가 있습니다. 우리가 예, 순종한다는 것은 내 마음에 들 때는 순종이 쉽지만 내 마음과 생각과 다를 때 그 순종하기란 굉장히 힘이 든 일이죠. 그러나 아, 하나님께서는 예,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러고 순종은 더 큰 축복을 주기 위함이라고 하십니다. 그래서 우리들은 내 마음과 내 뜻과 내 생각과 다를 때야라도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면 하나님의 뜻이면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.
아멘.
예, 신명기 오 장 이십구 절입니다. 시작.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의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. 아멘.
아멘.
하나님을 거역하면 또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우상숭배, 제약들을 예, 하나님께서는 가증하게 여기십니다. 하나님께서 예, 진노하심의 심판은, 심판의 결과는 자손 삼, 사대까지 이르, 이르고 했습니다. 한 사람의 죄가, 죄악이 삼, 사대까지 자손에게 예, 대를 이어서 그 죄악의 그 형벌을 예, 자식들에 주신다는 거예요.
그러나 하나님께서 너희가 순종하면, 네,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하나님을 경외하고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, 그 자손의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. 하나님의 명령, 명령, 명령과 규례를 지키면 영원히 복을 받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. 아멘.
아멘.
천대까지 복을 받을 것이요 또 영원히 복을 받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. 열왕기상 삼 장 십사 절입니다. 열왕기상 삼 장 십사 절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. 시작. 너가 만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. 아멘. 예, 그 나이 지긋하신 권사님들 보면 새벽 예배 빠지지 않고 다니십니다. 늘 성전의 뜰을 밟으며 주일 예배, 저녁 예배, 예, 수요 예배, 철야 예배, 성전을 매일같이 내 집 드나들듯이 성전을 드나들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주의 종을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권사님들 보면 예, 장수하십니다. 팔십, 구십, 뭐 백 세 넘어도 예, 소녀같이 아름다우시고 예, 장수하시죠. 그것은 여기 하나님의 말씀에 보니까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너 나를 길게 하리라. 아멘.
아멘.
네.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기뻐하고 감사하고 즐거워하고 그러면 내 날을 길게 하리라. 장수하게 되십니다. 사람들은 오래 살려고 어, 갖가지 좋은 영양제며 뭐 좋다는 뭐 불로초며 뭐 그런 것들을 막 혐오스러운 것 그까지도 건강에 좋다면은 먹습니다. 그런 거 잘 먹어서 건강식품을 먹어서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그 혐오, 혐오식품까지 혐오 동물 막 그런 것까지 막 해서 먹고 막 그런 거 보면 그래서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 열왕기상 삼 장 십사 절 말씀에 하나님의 법도를, 명령을 지키면 장수하여 하나님께서 내 날을 길게 하리라. 장수의 복이 여기에 있습니다. 아멘.
아멘.
장수의 복이 하나님을 아바아버지라 예, 예배하고 하나님을 하나님께 명령과 규례를 지키며 순종하는 것. 이것이 장수의 비결입니다. 아멘.
아멘.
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입니다. 십오 장 이십육 절. 잘못했네요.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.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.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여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. 아멘. 모든 규례를 지키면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. 아멘.
아멘.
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. 아멘.
아멘.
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모든 법도와 율례와 규례를 지키면 너희에게 질병을 내리지 않는다고 하십니다.
아멘.
아멘. 네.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또 나는 치료하는 여호와이니라. 예. 하나님께서는 또 치료하시는 <laughs> 훌륭한 예, 의사이십니다. 아멘.
아멘.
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예, 치료하시는 예, 훌륭한 의사입니다. 우리도 그 믿음으로 선포할 때에 치유가 일어납니다.
아멘.
아멘. 그 모든 것에 예, 규례와 율례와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모든 그 주어지는 일들에 순간마다 시시때때마다 그 몰려오는 예, 어둠의 생각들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쳐버리고 또 감사거리를 찾아야 됩니다. 아멘.
아멘.
예, 감사거리와 불평의 거리는 함께 옵니다.
그러나 그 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지 않으면, 은혜가 거하시지 않으면 불평을 앞세워, 앞세우고, 예, 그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지를 못합니다. 그러나